남들은 꿈도 꾸지 않거나 불가능할 거라 여겨 시도조차 하지 않던 19년 전, 지역이 살아남기 위해선 외지 사람들을 지역에 와서 살 수 있게끔 환경을 조성해주고 지역에서도 충분히 도시에서의 일을 실천할 수 있음을 몸소 보여준 김주성 촌장. 치유와 쉼을 실천하며 나의 일을 병행하는 것은 어쩌면 현대인들의 막연한 꿈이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남들보다 조금 앞선 실천으로 상상 속 바람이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19년째 직접 증명하고 있는 그에게 워케이션 라이프에 대한 신념과 철학을 들어봅니다.
뭐 스님은 아니고요. <laughs> 저는 그 달래촌 김주성 촌장이라고 합니다. 뭐 이렇게 그 중장비 중에서 그 포크레인 10 장비가 있어요. 가장 큰 건데 그게 저희 집에 그 진입을 하면서 배수관을 지나오면서 배수관이 그 15톤 정도 되는 그 무게라 찢어져 가지고 물이 지금 새 가지고 이제 그 배수관을 갖다가 이제 보수하느라고 이렇게 모래도 지금 퍼다 놓고 시멘트도 사다 놓고 해서 이제 그 작업을 하다가 지금 만나게 됐습니다. 제가 19년 전에 도시를 떠나서 2004년도에 요즘에는 이제 그때는 귀촌이라는 단어가 없을 텐데 귀촌, 요즘 말로 하면 귀촌을 해서 오지 산속에 살기 시작한 지가 19년 됐습니다. 그리고 2010년도에 이런저런 이유로 제가 이제 마을 이장이 되면서 우리 마을이 하월천인데 원래는 월천이었어요. 달월자 내천자 해가지고 달이 뜨고 내가 흐른다 그래서 달래인데 옛날에 이제 호구가 증가하니까 옛날에 뭐 그 산아 제한이 없을 때 뭐 5명, 6명, 7명, 8명도 낳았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60년대 초에 130세대에 한 700명 정도 주민이 살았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월천리를 위로는 상월천리에서 웃달래, 하월천리는 아랫달래 이렇게 불렸는데 제가 이제 2010년도에 이장을 하면서 마을 브랜드를 주민들하고 협의해서 달래촌이라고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전국을 참 많이 이렇게 좋은 곳이 있다 소개도 받고 다녀봤는데 서울에서 지금은 뭐 그 서울 양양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돼서 뭐 2시간 내외지만 어쨌든 서울에서 이렇게 경기 우리 수도권에서 2시간 이내에 들어올 수도 있고 여기가 좋은 게 설악산도 있잖아요, 그죠? 동해바다도 있죠. 그다음에 뭐 남대천, 연어가 회귀하는 남대천도 있고 강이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또 이런 농촌도 있고 그래서 어느 분은 여기 사촌이 있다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산촌, 어촌, 강촌, 농촌, 그다음에 저는 달래촌이 있어서 오촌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양양이 이렇게 천혜의 자연 경관을 갖고 있어서 양양에 정착하게 됐습니다. 글쎄 그때 이렇게 회상을 하면은 그 제가 들어갔던 산속은 전기, 전화, 뭐 인터넷, 휴대폰, 도로 완전히 그 길도 없는 오지에 제가 들어가서 맹지죠. 요즘 사람들이 길이 없으면 맹지라고 그러는데 저는 그 당시에 그래 오지에다가 점 하나 찍으면 요지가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그 뭐 젊었으니까 좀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40대 그때만 해도 중반이니까. 그래서 또 2010년도 이장이 되고 나니까 젊은 사람이 없는 거예요. 다 연세 드신 그 어르신들만 계시고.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왜 자식들하고 안 사십니까? 그랬더니 대답을 안 하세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럴게요. 먹고 살 게 없어 도시로 간 거 아니냐.
글쎄요.
그 자식들이 들어와서 살려면은 뭔가 일자리하고 소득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마을이 이렇게 오지 수준에 머물러 가지고 누가 찾아오겠어요. 그렇죠? 지금이야 뭐 SNS가 많이 발달되고 그래서 오지도 요지가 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좀 난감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옛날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새마을 운동, 강원도형 새 농어촌 건설 운동을 시작한 겁니다.
아.
그렇죠. 제가 이장을 하기 전에 이렇게 뭐 농촌마을 종합개발 사업에 뭐 이렇게 추진위원으로 참여하면서 한 1년 이상을 전국을 다니면서 교육을 받으면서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마을을 많이 봤습니다. 전국에. 그래서 저 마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보다 내가 한다라면 좀 더 지속 가능한 마을을 만들 수도 있겠다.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이런 멋진 자연 경관을 갖춘 산골 마을은 보통 펜션 정도만 있거나 여름 한철 피서객이 오가는 곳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촌장님 눈엔 이곳이 그렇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듯이 깡촌인데, 그죠? 오지인데 그냥 알려지지 않은 곳이니까 여길 누가 찾아오겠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다행히 이제 이 스마트폰이 이제 확대 보급되면서 SNS가 가능하니까 뭐 이런 SNS를 통해서 뭐 이렇게 여러 가지죠. 이 뒤에 지금 제 뒤로 보이는 달래촌 그 몸마음 치유센터 같은 경우에 설계하고 부지를 조성하고 건축하고 준공까지를 다 SNS 지상 중계를 했어요. 그리고 개관식 할 때는 그 1박 2일에 비용을 내고 한 100여 명이 참가해서 그 오프닝 행사를 같이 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렇게 기획에서 실행까지 같이 이렇게 공감을 하면서 그 완성된 모습도 같이 축제처럼 이렇게 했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 저희가 처음에 만든 콘텐츠가 음식이었어요. 그러니까 자연 음식, 건강한 식자재를 통해서 이 밥상을 알리는 데 주력을 했죠, 맨 처음에는. 근데 그게 어느 모 그 방송에 그 착한 식당으로 그 한창 그게 유행일 때 그 선정되면서 아마 줄을 서서 먹는 식당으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저한테 비아냥거렸던 분들이 계십니다. 13년 전에 제가 이 식당을 만들었을 때 망한다. 왜? 우리가 매일 먹는 풀인데 얼마나 살다 죽는다고 미원 다시다. MSG 안 쓰고 저염에다가 고기 반찬이 없고 비싸다. 그래서 망할 것이다. 그런데 저는 그 식당에 맨 처음에 제가 처음에 달래촌에 이장을 하면서 만든 게 달래길이었어요. 몸도 달래고 마음도 달래는 그 우리 심신을 달래주는 길을 만들었는데, 길을 제가 마케팅을 했는데, 온라인 마케팅을 했는데, 거기에 여인들이 한 30명이 걷기를 하러 오셨는데, 그때는 뷔페로 했는데 밥을 30인분을 했는데 밥이 3분의 2 이상 남은 거예요. 제가 여쭤봤어요. 왜 밥은 안 드시고 나물만 그렇게 많이 드십니까? 그랬더니, 아니, 우리 도시에서 밥은 매일 먹는 건데 나물, 이런 자연산 나물은 우리 도시에서는 그렇게 쉽게 매일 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온 김에 나물을 많이 먹고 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망하지 않는 이유를 찾은 거예요. 그럼 도시에 있는 그 자연산 산나물을 드시고 싶은 여인들을 이쪽 달래촌을 오게 하면 되겠다. 근데 그게 주요했던 것 같아요. 많이 있죠. 뭐 여러 가지 많이 했는데, 하여튼 그 공짜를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요즘에 뭐 사람들이 뭐 인스타나 뭐 이런 블로그라든가 뭐 그 유튜브 하면서 그 공짜 이벤트들 많이 참여하고 그러잖아요. 그 뜻이 매월 달래촌을 밥을 공짜로 먹을 수 있고 1박 2일 힐링 프로그램을 공짜로 할 수 있는 이벤트를 몇 년 동안 지속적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뭐 삼행시 이벤트에도 열심히 뭐 하고 뭐 하여튼 다양한 이벤트를 했는데 그 참여율도 높았고 그분들이 여기를 다녀가면 또 홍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 역시 그분들이 다녀가면 제가 뭐 인스타에 올려달라 뭐 이런 게 아니고 본인들 스스로가 사진을 찍고 뭐 자기들이 할 수 있는 SNS에 홍보가 되니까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달래촌을 계속 홍보를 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생활하는 공간을 만들고 식당을 만들고 하는 모든 과정을 SNS를 통해 전부 다 오픈하며 마을을 알린 건 사람들의 신뢰를 얻는데 굉장히 중요한 도화선이 됐습니다. 사는 터전을 바꾸고 낯선 곳에서 기존의 삶보다 더 큰 만족을 느낄 수 있을까 걱정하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죠. 그래서 이 마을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에겐 직접 와서 경험해보고 눈으로 보게끔 한다는 촌장님.
저희 달래촌은 가장 많이 올 때 한 1년에 한 3만 명? 지금은 한 뭐 코로나가 이제 조금 회복 단계에 있긴 한데 올해는 한 2만 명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산속에는 이 산속에서만 저희 이제 숙박만 하거든요. 먹는 거는 달래촌에서 다 먹고 다 하는데 프로그램은 잠만 여기서 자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불면증이 있다든가 뭐 이런 분들이 너무 잠을 잘 잤다고 꿀잠을 잤다고 다시 예약을 하면서 꼭 여기 산속 숙소를 달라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한테만 이제 공간을 내주고 앞으로 여기에 있는 공간은 숲 오피스, 이제 네이처 오피스, 그러니까 이런 그 한 달 살기 정도 하는 정말 자연에서 푹 쉬고 뭐 충전하는 사람들이 올 수 있게끔 하면 이제 숫자가 좀 줄어들겠죠. 한 3년 정도 계셨던 분이 계시는데 일본 그 도쿄 긴자에 그 회사를 가지고 계신데 3개월은 거기에서 생활하시고 3개월은 이 산속에서 생활하시고 그러니까 원격 근무하는 거죠. 그 양반이야말로 정말 그 저와 이제 되게 그 코드가 잘 맞았었는데 업무가 저쪽 서해안 쪽으로 그 많아지면서 이제 할 수 없이 잠깐 떠났다 오겠다고 잠깐 이제 한 얼마 전에 이제 저쪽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러니까 와주 가는 게 아니라고 잠깐 비는 거라고 저한테 강조를 하셨어요.
저는 IT 전문가는 아니지만 20세기, 21세기를 예측한 그 석학들의 책을 보면서 그런 게 가능하겠다. 책에서 쓰여 있는 그대로 한다라면 21세기는 새로운 개념의, 근데 과거는 20세기는 유목사회라면은 새로운 개념의 신유목사회, 이런 워케이션이 가능하겠다 생각을 했죠. 전혀 말로 해가지고 이해시킬 수 없는 거고, 그런 경우에는 좀 소위 선진지 견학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교육을 시키고 다 해도 사실은 원주민들은 이해하기가 힘드시죠. 지금 도시에 사는 사람들도 지금 이런 코로나로 혹독한 삶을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도시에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좀 사람들의 생각을 바꾼다는 거는 그렇게 쉽지는 않은데, 어쨌든 앞으로 우리 사회는 그 도농의 개념이 저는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 소멸을 얘기하는데 도시 집중한다라면 도시에 다 갔으면은 농산어촌은 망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 원주민들을 일단은 제가 차로 여러 대를 해가지고 일단 이 컴퓨터를 접하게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모시고 양양군의 그 문화복지회관의 컴퓨터 교실에 가가지고 이게 자판으로 해가지고 본인들 아이디도 만들고 <laughs> 이렇게 카페도 가입시켜보고 그런 노력을 했지만 사실은 우리가 반복 사용을 하지 않는 한 어르신들이 그걸 이해할 수는 없는 거고, 주민을 100% 다 설득해서 갈 수는 없고, 선진지 견학이나 이런 걸 통해서 보여주고, 그리고 2010년도, 11년도인가요? 강원도에서 처음 실시한 그 시범사업이라는 게 있었어요. 네이처 오피스라고. 그래서 그 시범사업에 제가 그 사업계획서를 제안서를 넣어가지고 시범사업에 선정이 됐어요. 그 당시에 강원도에서는 아마 남이섬하고 달래촌 두 군데가 선정이 됐는데, 그렇게 해서 달래촌 식당 한 켠에 노트북 5대하고 프린터기 또 와이파이 이 공유기 달아가지고 식사로 오시는 분이나 휴가 오신 분이나 놀러 오시는 분들이 거기서 여가도 즐기면서 업무도 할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 가면서 주민들이 이제 그걸 보면서 조금 아, 저런 게 있구나, 이해도가 <laughs> 조금은 있지만 아직도 저는 미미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마을에 들어온 사람들이 입주만 한다고 끝이 아닙니다. 기존에 하던 일도 계속해야 하고 기대에도 충족해야 하니까요. 그러기 위해선 마을이 계속해서 유기적으로 진화해야 하는데요. 현재 강원도로부터 워케이션 라이프 관련 지원금을 받아 더 많은 이들의 욕구를 충족시키며 도시를 떠나도 일을 할 수 있고 동시에 쉼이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김주성 촌장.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워케이션 라이프에 관심을 갖는 시군이 많은데요. 앞서 길을 닦아온 그에게 조언 한마디를 구해봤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의도적으로 저 혼자 모든 것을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와서 함께 하고자 제가 어떻게 보면은 사람을 들어오게끔 노력을 했다라면은 지금은 본인들 스스로가 아, 이런 인프라와 하드웨어가 갖춰진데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컨텐츠라든가 어떤 그 달래촌을 베이스로 해가지고 난 여기서 비즈니스도 가능하고 또 행복한 삶, 또 풍요로운 삶을 누리게끔 하는 쪽으로 방향을 좀 바꾸고 있습니다. 저희가 2010년도에는 주민들과 노력을 해서 새 농어촌 건설 운동 사업을 해가지고 우수마을로 선정돼서 우수마을 사업비, 상사업비가 5억이 마을로 들어와서 그걸로 저희가 영농조합법인이 설립이 돼 있는 상태에서 출자를 해서 지금의 현재 달래촌을 만들어 왔고요. 최근 들어서는 올해 강원도 경제진흥원으로부터 저희가 워케이션 업체로 선정이 돼서 달래촌의 건물 3개가 이렇게 이 데이터 와이파이 환경이 어디에서나 다 이용이 가능하게끔 확충이 돼 있습니다. 물론 그 환경을 갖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운영할 수 있는 인적 자원이 뒷받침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워케이션 이 선정이 되면은 도시 사람들이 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거기에 걸맞는 서비스 마인드도 제고가 돼야 되고, 저희가 저희를 찾는 사람들한테 뭔가 불편하지 않고 업무 환경을 제공하고 거기에 숙식이나 여러 가지가 무리 없이 잘 병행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디서 뭐 방송을 보다가 시골에 사는 분이 한 이야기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사람들은 해보지 않고는, 경험해보지 않고는 잘 그 생각을 바꾸지 않잖아요. 그렇죠? 도시 생활이 나한테 꼭 필요한 게 아니었는데 내가 도시를 고집했구나 하는 것을 시골에 살면서 깨달았다고 하는 말씀을 들으면서 다음은 한 달이라도 이런 워케이션 라이프를 한번 경험하고 내가 도시에서 굳이 지금처럼 뭐 이런 코로나 이런 걸로 인해서 재택근무를 한다라면은 이런 산속에서도 충분히 비즈니스가 가능하고, 내가 외래 우리는 바다가 또 한 10분 거리잖아요. 그렇죠? 바다에 가서 뭐 스킨스쿠버란다든가 뭐 수상 스키란다든가 뭐 다양한 해양 레포츠도 즐길 수 있으니까 일과 취미 생활과 어떤 삶의 질이 높아지는 쪽으로 경험하고 싶다라면 한 달만이라도 워케이션 라이프를 즐겨봐라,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많이 있긴 하지만 하여튼 뭐 말씀드리자면은 거의 한 20년 가까이 어떻게 보면 불모지 같은 오지에 들어와 가지고 도시 사람들이 찾을 수 있고 쉴 수 있고 충전하고 힐링 치유할 수 있는 모든 어떤 그 콘텐츠 하드웨어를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 혼자서 모든 걸 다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달래촌과 함께 했으면 좋겠다. 그 중에서도 달래촌은 한 여의도의 한 15배 정도 되는 공간이 국유림이 배후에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땅을 사지 않아도, 산을 임야를 사지 않아도 자연이 내주는 것만 가지고도 채집 농부로 살 수 있습니다. 채집 농부라 하면 자연이 내주는 걸 모으고 따고 캐고 주워 가지고 거기다 가치를 부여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세상에서 화학비료나 고독성 농약이 없는 이런 그 자연의 산물을 가지고 저희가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거잖아요. 그게 너무 할 게 너무 많아요, 분야 분야. 그래서 방송에서 그걸 다 일일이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야생화라든가 아니면 뭐 이 산야초를 이용한 차를 만든다든가 산야초 효소로 한다든가 뭐 이런 분재라든가 뭐 할 수 있는 게 너무 다양하고요. 그건 오프라인적인 거라 라면은 온라인 쪽에서는 이 산속에도 공공 와이파이가 지금 설치가 돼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출판사도 가능하거든요. 웹하드로 주고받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전 모든 비즈니스가 사람을 만나서 대면하고 뭐 접촉을 해야 되는 비즈니스 아닌 것은 이 달래촌 내에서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 쪽에 관심 있는 분들이 달래촌에 말씀드렸듯이 한 달 정도 워케이션 라이프를 즐기면서 내가 이곳에 살 수 있는지 한번 고민해 봤으면 좋겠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달래촌이 가지고 있는 이 광활한 자연을 가지고 산이 정원을 만들 작정입니다. 그러니까 산이 정원, 산이 농장을 만들어서 달래촌에는 자기 컨텐츠만 확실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굳이 농사 짓지 않아도 또 10만이가 되지 않아도 달래촌에서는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 발길이 닿지 않던 산골 마을을 직접 디자인하고 머릿속 상상력을 몸소 실천해 워케이션 라이프의 가능성을 보여준 김주성 촌장. 그의 용기와 추진력이 아니었다면 달래촌이란 마을은 사람들 기억 속에 자리 잡지 못했을 겁니다. 반짝하는 유행이 아니라 늘 머물고 싶고 살고 싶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오늘도 변함없이 SNS에 마을 이야기를 올리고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그가 있는 한 달래촌 워케이션은 새로운 소통의 공간으로 오래도록 기억될 것 같습니다.